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론인 김 기자입니다. 갑자기 방탄단 정국 때문에 푸른 도나우강이 흐르는 헝가리 부다페스트의 BTS 팬들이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시월 십사일 오전 열 시 방탄단 정국은 인천국제공항 제일 여객터미널을 통해서 헝가리 부다페스트로 출국을 하였는데요. 인천국제공항 출국 현장에는 수많은 기자들과 팬들이 몰려들어서 방탄단 정국의 출국 모습을 지켜보는 등 난리가 났습니다. 갑자기 방탄 정국이 방문한다는 소식에 헝가리 부다페스트의 방탄단 팬들이 글자 그대로 열광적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헝가리는 요한 스트라우스의 아름답고 푸른 도나우강이 흐르는 동유럽 국가로 도나우강 주변의 수도인 부다페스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날 방탄단 정국이 헝가리를 향해서 출국을 한 직후 헝가리 아이튠즈 차트에서 정국의 쓰리디가 일 위부터 오 위까지를 모조리 싹쓸이하는 등 현지 팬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방탄단 정국이 헝가리에서 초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져서 전세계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습니다. 시월 십사일 오전 방탄단 정국의 쓰리디 안무팀 멤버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헝가리 부다페스트 시내에서 찍은 사진을 공개하였습니다. 현지 네티즌에 따르면 현재 헝가리 부다페스트에는 방탄단 정국의 댄서들 뿐만 아니라 빅히트뮤직의 퍼포먼스 디렉터와 촬영팀 등 스태프들이 모두 도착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언론인 김기자였습니다.